자, 지금 태성 어, 이번에 최고가를 찍었는데도 전혀 밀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며칠 뒤에 추가적인 일정이 잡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더 상승을 만들어주려고 이렇게 버텨주고 있는 거겠죠. 어, 그래서 지금 태성을 매도하는 분들도 홀딩을 유지하는 분들도 계신데 어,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딱 이번 일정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이번 일정 이후로는 순식간에 빠질 수 있으니까 이날에 맞춰서 고점 매도하는 거 여기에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어, 이거 제가 지난번부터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어, 저는 약 이 주 전 영상에서도 어, 태성이 이 구간에 충분히 돌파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어, 그리고 여기 하루 전 영상이라고 나와 있는데 어, 차트 보면 이틀 전 영상이죠. 어, 이때도 제가 말씀을 드리길 이번에 상승을 만들 수 있는 추가적인 일정이 있다고 분명히 언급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섣불리 매도하지 말고 이 일정까지만 조금 더 보라고요. 어, 그러니까 애초에 태성이 이 당시에 상승을 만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어, 바로 국내 대기업과 복합동박 소재 공급 계약을 체결하면서 가격 상승을 만들었던 거잖아요. 어, 근데 계약을 조율 중인 그런 기업이 국내 대기업만 있는 게 아닙니다. 우선 이번에 계약한 기업이 국내 A사고요. 그 외에 국내 다른 대기업들과도 협업 논의를 십이월 초에 진행을 하고 있었고 중국 고객들과도 네, 협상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어, 결국 추가적인 계약 일정이 잡힌 거예요. 그리고 그 계약 일정이란 건 태성을 직접적으로 상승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재료라는 거죠. 어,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일정이랑 일정에 맞춰서 추가 상승 나올 때 얼마의 매도를 해야 고점에 매도를 해서 매도 못한 채로 빠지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전부 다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어, 제가 왜 이렇게까지 강조를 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냐면 어, 실제로 제가 시월 말쯤에 네, 태성을 저희 구독자분들께 추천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어, 그렇게 일자 수익은 챙겨놨고요. 어, 많은 분들이 매수해 주셨는데 어, 이제는 이자 수익을 노리고 있습니다. 어, 최근엔 매도를 안 했습니다. 어, 왜냐면 제가 알고 있는 일정이 이제 며칠 뒤에 있기 때문에 어, 굳이 여기서 매도할 필요는 없었던 거죠. 어, 그리고 이 일정 같은 경우는 어떤 외신을 통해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제가 이 당시에도 말씀을 드리게 관련 계약 일정은 계 행사와 맞물려 십이월 며칠에 예정된 것으로 알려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 일정이 이제 십이월 며칠 안 남았다, 이 얘기인 거고, 이날에 맞춰서 계약이 체결되며 내 소식이 나오면서 추가적인 가격 상승을 만들 수 있는 거죠. 어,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날에 맞춰서 상승 나올 때 그때 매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왜냐면 이 일정 이후로 정해져 있는 일정이 네, 추가로 없기 때문에 이때 매도를 못하면 순식간에 빠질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반드시 이때 고점에 매도해서 수익을 챙겨놔야겠죠. 어, 근데 제가 이렇게 일정을 가렸잖아요. 어, 그 이유가 어, 사실 제가 외신을 분석하면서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일정을 들고 오는데 어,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제 영상에서 이 내용을 가져가서 본인이 분석한 것처럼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런 부분 때문에 우선은 가려놨고요. 어, 그래서 이 일정 같은 경우는 어, 앞서 말씀드린 제 텔레그램 방에는 다 공지를 해놨습니다. 어, 일정이랑 이 차 목표가까지 미리 공지를 해드렸어요. 어, 그래서 확실하게 일정에 맞춰서 제대로 고점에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거죠. 어, 무엇보다도 이 차 목표가에 매도 주문만 걸어둔다면 실시간으로 지켜볼 필요 없이 고점 찍으면 자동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는 구독자분들께 항상 매도 주문을 걸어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같이 입장하셔가지고 일정 이 차 목표가 제대로 확인해서 어, 이번이 마지막 고점이 될 수 있는 네, 태성의 일정에 맞춰서 네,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제대로 수익을 챙겨보시라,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근데 지금 제 소통방이 비공개 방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같이 참여해가지고 어, 제대로 급등 수익을 챙기고 싶은 분들 계신다면요, 여기 위에 제 개인 번호 저장하시고 태성 이렇게 메시지 하나씩 보내주세요. 어, 그렇게 입장하시면은 여러분들 어, 유료 리딩방 이런 데 가입할 필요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 소통방의 입장에서 태성에 제대로 된 정보와 수익을 전부 챙기실 수 있을 겁니다. 어, 근데 그 일정이 이제 며칠 남지 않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요즘 종목들 고점 찍으면 몇 초 만에 빠지는 거 아시죠? 아, 그러니까 일정이랑 이 차 목표가 무조건 확인하셔가지고 이번 마지막이 될 수 있는 고점 매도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란 거고요. 어, 혹시나 이런 텔레그램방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은 어, 제가 실제로 이런 식으로도 문자로 정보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받아보시는 구독자분들도 꽤 되시고요. 아, 그리고 소통방에 보내드리는 시간이랑 같은 시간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소통방 입장 어려우신 분들은 똑같이 위에 번호로 태성 문자 이렇게 메시지 주시면 제가 이분들은 저희 구독자 그룹에 포함해서 일정이랑 목표가 이 정보들을 문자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른 걸 떠나서 정말 이번이 마지막 고점이 될 수 있습니다. 어, 금방 빠지고 몇 달 동안 물릴 수 있으니까 얼른 메시지 보내셔서 어, 남들 다 수익 챙길 때 같이 수익 챙겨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작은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어, 이것도 여러분들 수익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나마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에코프로, 알테오젠, 그리고 현대로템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의 상당한 상승이 나왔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똑같이 생각하겠죠. 이 같은 수익을 볼 수 있다면 그 기회를 무조건 잡고야 말 거라고요. 어, 물론 이런 기회는 아무나에게 찾아오지 않습니다. 아니, 다시 말하자면 이런 기회가 찾아왔음에도 많은 분들은 그 기회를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 기회라는 건 여러분들이 봤을 때 굉장히 바닥에 위치했기 때문에 이걸 기회라고 인지를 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기회를 인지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어, 저는 바로 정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에코프로, 알테오젠, 현대로템 이처럼 막대한 상승을 볼 수 있던 이유에는 바로 독점 기술 그리고 독자적 기술에 있습니다. 우선 에코프로의 경우에는 독점적 고성능 양극재 기술 전문 기업으로서 양극재 독점 다수를 확보하면서 일 등이란 타이틀로 그런 막대한 상승을 볼 수가 있었고, 알테오젠은 머크, 다이치 산쿄 등 글로벌 제약사와 대형 라이센스를 계약하며 독점적 약물 전달 플랫폼으로 글로벌 시장을 독점하며 막대한 상승을 만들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로템은 케이투 흑표 전차비 첨단 철도 차량에 적용되는 독자 기술을 보유함으로써 글로벌 군수 시장에서 강력한 브랜드 파워를 이끌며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줬던 만큼 어, 정말 꿈에서만 보던 그런 수익들 어, 여러분들 직접 보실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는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에이아이 코인은요, 네, 세계 최초로 에이아이 어떤 기술을 상용화를 했고 이 기술에 따른 피씨티 출원을 진행했습니다. 어, 참고로 피씨티 출원은 바로 글로벌 특허를 의미합니다. 이를 통해 해외 다른 기업과 계약을 통해 상당한 수익을 거둬들일 수 있고, 실제로 최근에는 미국의 대형 아이티 기업인 A사와 어떤 기업과 비독점 라이센스 계약을 협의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벌써 북미에 법인 설립을 진행 중인 만큼 이 계약은 거의 확정이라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알테오젠과 비슷하다 볼 수가 있겠죠. 어, 그렇게 세계 최초란 타이틀을 얻은 기술로 에이아이 슈퍼사이클을 이끌 에이아이 대장주라 불리는 이 종목, 이 종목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네, 그런 첫 번째 기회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에코프로, 알테오젠, 현대로템, 그리고 다른 크게 상승한 종목들 등등 많은 종목들을 놓치고 나중에 오르고 나서야 쳐다만 보고 있었다면 여러분들 그 첫 번째 기회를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종목은 우리 여러분들 제 소통방의 입장에서 확인하시면 되겠고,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정말 주식 인생에 앞으로 수익만 챙길 수 있는, 그리고 에코프로, 알테오젠과 같은 대시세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그 정보가 나와 있는 이 소통방 입장 방법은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기회라고 문자 하나씩 보내주세요. 그럼 여러분들께서 소통방에 입장하시고 정말 상상만 해오던 그런 대시세 수익들을 챙길 수 있는 기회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부디 이번에는 그 기회를 잡으시고 절대 놓치지 마시고, 다른 많은 사람들 다 고점에 매도해서 대시세 수익을 챙겨갈 때 여러분들도 똑같은 자리에서 같이 큰 수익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모든 내용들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되기 때문에 이번 에이아이 종목이 상승 나오기 전에 남들보다 더 빠르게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금 몇몇 기관에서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주식 검색기 프로토 버전인데요. 아직 테스트 버전이지만 여기 십일월 십팔일 에스피지 시그널이 잡히고 나서 하루 뒤에 바로 급등한 게 확인되실 거고요. 태성도 마찬가지로 급등하기 삼 일 전에 이날에 맞춰서 시그널이 잡히고 상당한 상승 보인 부분 확인되실 겁니다. 이외에도 삼익제약 그리고 로킷헬스케어 등 여러 종목들의 시그널이 잡히면서 확실히 그 이후로 강력한 상승을 만든 내역들 확인되실 겁니다. 성공률은 여태까지 실패가 없는 상황이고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바로 이 검색기를 통해서 진입 신호가 잡힌 종목들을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정보를 받아보고 계신데요. 실제로 여기 이노테크 차트만 봐도 아시겠지만 급등 시그널이 잡힌 이후에 즉각 다음날 상한가가 나왔고, 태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육 일 시그널이 잡힌 이후에 계속 저항이 됐던 그 구간을 돌파해주면서 신고가를 달성해 가고 있죠. 그리고 링크솔루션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오래 걸리는 게 아니고 즉각 단기 상승이 나오는 그런 시그널이 잡힌 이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본다면 여러분들이 유료 리딩방 같은 데 가입하지 말고 제가 무료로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는 이 종목들만 잡아본다 하더라도 하루에도 엄청난 수익을 거둬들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루빨리 참여를 하신다면 막말로 일을 하지 않고도 매일같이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는 거죠. 어, 물론 처음에 입장하시는 분은요, 우선 지켜만 보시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한 종목, 두 종목 상승이 나온 게 확인됐다면 그때부터 소액으로 접근하시길 저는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 아래 번호로 매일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발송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유료 리딩방 같은데 가입하지 마시고요. 어, 정말 돈 한 푼 안 들이고 무료로 매일같이 이런 급등주 받아가 보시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게 기회 있을 때 얼른 입장하셔가지고 이젠 돈 날리는 일 없이 하루하루 쌓여가는 이런 수익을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얼른 아래 번호 공일공 칠육이육 육오구사 번호로 매일 문자 발송하셔서 기회가 사라지기 전에 남들보다 먼저 얼른 참여하시길 바랍니다.